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2024년 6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가 발표됐다. 가수 이찬원은 이 순위에서 20위를 차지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2024년 5월 6일부터 2024년 6월 6일까지 측정한 광고 모델 브랜드 빅데이터를 소비자 행동 분석을 통해 광고 모델 브랜드에 대한 참여 지수, 미디어 지수, 소통 지수, 커뮤니티 지수로 브랜드 평판 지수를 측정했다. 브랜드 평판 지수는 소비자들의 온라인 습관이 브랜드 소비에 큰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찾아내서 브랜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만들어진 지표이다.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분석은 광고 모델 브랜드에 대한 소비자와 관계, 긍부정 평가, 미디어 관심도, 소비자들의 관심과 소통량을 측정할 수 있다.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분석은 브랜드 평판 상위권에 있는 브랜드를 대상으로 빅데이터 평판 알고리즘을 통해 광고 모델 브랜드와 소비자의 관계를 분석한 것이다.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지수 세부 지표에는 광고 채널에 대한 가중치가 포함됐다.